자, 이번엔 삼 편이에요. 삼 편. 자, 한번 제가 여기를 한번 파보겠습니다. 어, 철이 나왔어요. 철. 아직 하나?
아하, 내 거는 없어. 형아야.
아니, 잠시만요.
내 거 뭐 만들어 줄 거야, 안 줄 거야?
오케이, 오케이.
갈.
자, 일단은 저는 이제 철을 구워서 철 곡괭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빨리빨리. 아, 잠시만요. 리셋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기다려주세요. 오케이. 자, 이제 철이 다 구워져가지고 다시 철 곡괭이를 만들어 만들겠습니다.
잠깐!
왜, 아, 라나, 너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. 나무가 없네.
응?
저, 저, 저는 나무를 캐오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밤인데 어떡해.
뭐 상관없어.
아, 빨리. 잠깐만. 잠깐만.
자, 빨리, 빨리, 빨리. 몬스터가 오기 전에 문을 닫고, 문을 또 닫고.
뭐야, 뭐야, 뭐야. 왔어, 왔어. 아, 빨리 와.
아무것도 하지 말라고. 철곡갱이. 일단 라온이님한테 가볼게요. 라온이님 좀 옆으로 가주세요.
이쪽에, 잠깐. 어, 운이, 어, 잠깐, 운이 좋았다.
어, 어, 다야다, 다야다. 아, 하지마, 하지마.
그, 그, 저, 저, 네? 아닙니다.
근데 다이아가 왜 나왔지?
아, 알겠다. 또, 아, 없어.
아, 라온아, 가만히 있어, 너는.
나 없다.
아, 다이아 줘, 너 있어.
나 없다고.
근데?
<laughs>
어? 와, 어, 당연하지. 라온아, 너 것도 만들어줄게요. 와, 다이아 엄청 많아. 우와, 내 철 곡괭이가 문제인데. 우와, 다이아다. 잠시만.
어?
좋아도 꾹꾹. 아, 아직 안 끝났어, 라온아.
어, 어, 옆에, 옆에, 옆에.
알아. 우와, 엄청 많은데?
내 형아 하는 거 볼래.
와, 끝인가?
나 갑옷이랑 옷 좀 줘.
와, 다이아 삼십구 개. 더 없나? 더 있어야 하는 것 같은데. 없네. 가자. 그러면 우리는 다이아 풀 세트을 만들자.
와다다다, 아, 안 보여.
가자.
어, 철! 어, 아까 있었는데 없네.
아직 필요 없어. 어차피 다이아가 있잖아. 인정?
그치.
예.
좀 훔치는 것 같아.
오케이, 그러면은 나는 여기서 아이템을 버리도록 하겠지. 아이템 정리 좀 할게요.
내 것도. 나는 버, 벌 거가 와, 엄청 많아.
내가 선인장을 왜 가지고 왔는지 모르겠어. 뭐, 잠시만.
아, 나 막대기 없다.
막대기?
괜찮아? 막대기는 필요 없어?
아, 막대기 필요 있는데 형한테 많거든. 십사 개나 했어. 아, 활은 왜 버렸지? 아무튼 그, 아! 다이아몬드 버릴 뻔했네.
벌 뻔.
야성은, 야생은 계속될 거야. 아, 맞다. 내 옷도 버려야지. 내 옷 잘 가라. 미안해.
아, 맞다. 내 옷도.
라온아, 여기다가 버려, 여기.
어디나 보일게.
아, 라온아, 라온아, 여기다가 형아 버려놨잖아. 다 버렸어?
아니,
일단 난 다이아 풀 세트을 만들고 있어야지. 응? 다이아 풀 세트이 안 되지?
아니, 작업대.
아니, 작업대에다가 했어.
만들어.
다이아 풀 세트. 뭐, 야, 라은아 다이아가 부족한데?
형아, 어, 검도? 검도?
다이아 거면 못 만드는데? 근데, 아, 그러면 나는 끝난 거잖아, 일단은. 나 다이아 얻기 성공했어. 아, 여기서 근데 라온이한테 이거를 준다면은? 아,
어, 검도.
아, 다 들어가지 마. 내가 무엇을 하나 줄 거야. 아, 철갑옷을 왜 버렸지, 내가.
음, 어, 오, 형아, 형아, 석탄도 뭐야?
어, 버려. 라온아, 결투를 배야, 배야, 버, 배야, 보여야 하지 않겠니?
응?
어, 그럼, 그러면은, 우리가 일단은 성공을 했잖아.
나 칼 없어. 응.
그러면은, 일단은,
아, 빨리 만들어줘. 거, 검만. 검.
여러분들, 이게 끝나면은, 이 마인크래프트가 끝나면은, 일단 밖으로 나와봐. 아침으로 만들 거야.
좋아요, 구독 꼭꼭 해주세요.
아, 아직 안 끝났어.
한 번만요.
아직 안 끝났어.
여기서 잠깐.
아직 안 끝났어.
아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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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도록 말고. 자, 어,
아, 여기서 하지 마. 하지 말라고. 아, 라나 빨리 밖으로 나와.
나 죽잖아, 그럼.
밖으로 나오라고.
알았어, 갈게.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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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, 형한테 텔레포트를 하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게, 어. 텔레폰.
못하죠? 아, 그러면은 영어로 하면 되지.
아,
영어로.
아니야.
아, 아, 형아 줘봐. 잠시만. 음, 잠시만. 아, 잠시만. 빛이 나는 솔로.
빛 난 솔로
어!
꺼져버렸어. 괜찮아.
어,
스티브. 미미미 파솔랄랄라 팔랄랄라 미 파솔솔미 솔 도시락. 음, 음, 이야, 음, 역적 속에는 Into the night. 헐, 라온이 나갔다.
아, 아니, 이제, 이제 그만하자.
아, 그러면 여기서 끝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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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좋아, 까까, 까까, 까까.
구독과 좋아요.
나 이제 안 해.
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이랑 어, 댓글까지 남겨주세요.
끝. 댓글! 그냥, 아유, 딴, 딴, 딴.
음, 그러면 안녕. 이건 삼 편이에요.
어?
삼 편.
카파!
라온이 핸드폰이 망가져가지고 그 결투는 못하겠네요.
근데, 우리, 그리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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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, 우리, 내, 어떤 거 아직?
아! 하지마. 아, 지금 여기서 말하지마. 아, 지금 여기 안 할 거야.